자, 오늘은 특별한 행사가 하나 있어서 왔습니다. 바로 과학기술 나눔 행사인데요. 대체 어떤 내용이 있을지 제가 직접 행사장으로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누구 누구 오세요?
그 유은혜 장관님, 교육부 장관님 겸 사회부총리, 그리고 최기영 장관님, 과기정통부 장관님 이렇게 오시고요.
네. 아, 장관님.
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무대 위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가운데 새로운 정보기술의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디지털 소외와 격차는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미래 세대가 위축되고 좌절하지 않도록 먼저 연대의 손을 내밀어 주신 과학기술계 여러분께 거듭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과학기술계는 민간기관인 한국과학기술단체총연합회를 중심으로 카이스트와 지스트 등의 대학교, 민간과학기술 관련 기관이 주도하여 자발적으로 과학기술특별봉사단을 만들었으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교육부가 협력하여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인 누구나 유무형의 자산을 나누고 봉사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적 책무와 연대에 공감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디지털 기기를 제대로 접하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물적 자원인 디지털 기기를 제공하고 카이스트와 같은 여러 대학교의 학습 멘토링 지원으로 인적 자원을 제공하는 것처럼 말이죠.
네, 지금 전달하겠습니다. 네, 총장님 그리고 이창민 학생 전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제 후배가 될지도 모르는 학생들이 학교에서는 배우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하여 멘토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학기술 나눔 운동이 저와 같은 학생들에게 제공할 더 큰 기회에 매우 감사드리며 저 또한 더 좋은 이야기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멘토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 기기들을 체험해보지 못하거나 익숙하지 않은 나눔 친구들에게 체험의 기회를 주고 다양한 정보와 IT 기술을 소개하면서 과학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급변하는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과학 크리에이터 이민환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좋은 행사가 있었잖아요.
예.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오늘 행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랑 또 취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많은 분들께서 그 과학기술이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공헌을 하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었다는 것에는 별로 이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과학기술은 어렵고 해서 과학기술이 일상에 스며들어 있고.
음.
우리가 과학기술적인 합리성을 가지고 생각하고 있는지는 한번 뒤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과학기술계가 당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국민과 또 일상 속의 과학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과학기술에 조금이라도 더 관심을 가지려면 과학기술이 주는 감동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진짜 어려운 환경에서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자기의 꿈을 이룬다든가 하는 과학기술인들에게 그동안 사용하시던 스마트 기기 기부를 해주십사. 그래서 그거를 어려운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싶은 것은 저희 과학기술계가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진짜 애쓰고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저희도 저희 스스로의 의지를 다잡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과학기술 나눔운동 화이팅!
과학기술 나눔 운동 화이팅!
비대면 교육이 새로운 학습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온라인 학습기기 나눔과 멘토링 재능 기부는 미래 인재 양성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민간의 이런 자발적인 움직임을 시작으로 과학기술계는 각 지역 사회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교육 현장에서도 미래 교육 시스템이 앞당겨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관들이 과학기술 나눔 운동에 동참하기를 기대하며 저도 과학 크리에이터로서 더욱 좋은 콘텐츠를 제공하겠습니다.